안녕하십니까. 동네치과의사 강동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커피가 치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사랑하는 기호품으로 커피를 뽑을 수 있습니다. 옛날에는 믹스커피를 많이 마셨는데 설탕, 프림이 들어가서 충치를 유발합니다. 그럼 설탕과 프림이 안 들어간 아메리카노는 어떨까? 아메리카노는 진한 에스프레소를 물에 타서 묽게 마시는 것이라 설탕, 우유, 크림 등의 첨가물이 없습니다. 커피 원두에서 나온 성분이 잇몸과 충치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한 연구가 많이 이루어졌는데, 커피 성분이 치아에 직접적으로 나쁜 영향을 주지 않는 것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아메리카노의 성분을 보면 치아에 충치를 유발하거나 잇몸을 나쁘게 할 만한 것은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충치가 많거나 잇몸이 약한 환자 중에 커피를 많이 마시는 환자를 자주 봅니다. 왜 그럴까? 커피가 치아와 잇몸에 직접적으로 작용하지는 않지만 몸 컨디션과 생활 습관을 바꾼 것이 원인 같습니다. 커피는 입안을 건조하게 만든다. 침은 치아와 입안의 잇몸과 점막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침에는 수많은 미네랄 성분이 있는데 이 성분이 치아가 썩지 않도록 단단하게 여무는 역할을 합니다. 침에 오랫동안 노출된 치아일수록 충치가 잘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충치가 잘 안 생기죠. 커피의 카페인은 침 분비를 억제합니다. 침이 줄어들면 충치가 더 잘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침은 잇몸을 촉촉하게 유지하여 잇몸이 치태나 병균에 대항할 수 있도록 합니다. 콧구멍이 마르면 코딱지가 잘 안 생기면서 점막이 헐었던 것을 생각해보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침이 줄어서 잇몸이 건조해지면 잘 붓고 염증이 심해지고 피도 잘 납니다. 음식을 먹고 나면 침이 음식물을 씻으면서 청소를 해주는데 침이 줄어들면 음식물이 끈적하게 치아에 달라붙게 됩니다. 흡연자들도 담배 때문에 입안이 건조해져서 잇몸이 좋지 않습니다. 체질에 따라 다르다. 물론 커피를 많이 마신다고 해서 모두가 다 충치가 잘 생기거나 잇몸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사람마다 체질이 다른데 침이 많고 찐득찐득한 사람은 대체로 커피와 담배의 여파가 적은 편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피부가 두껍고 몸에 물이 많아서 통통한 경우가 많습니다. 피부가 두꺼우면 잇몸도 두껍습니다. 체질적으로 물이 많아서 침도 많이 분비되며 커피나 담배 때문에 침이 전부 다 줄어도 여전히 절대적인 침 분비량이 많아서 타격이 적습니다.
피부가 얇고 마른 체형은 잇몸도 얇습니다. 마르고 살찐 것과는 별개로 몸이 허약하여 침 분비량이 적으면 담배와 커피에 큰 타격을 받습니다. 이런 사람은 치아가 약하지 않더라도 관리가 소홀해지면 충치가 잘 생기고 잇몸이 금방 주저앉을 수 있으니 평생 술, 담배, 커피를 멀리하고 몸 관리해야 합니다. 커피 때문에 충치가 많이 생기는 성별은 여성. 칫솔질이 안 좋으면 치아 주변에 음식물이 많이 있어서 당연히 충치가 생기게 되지만 칫솔질을 잘해서 입안이 깨끗한데도 충치가 생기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대체로 치아끼리 닿아있는 인접면에 충치가 생기는데요. 한두 개가 아니라 여러 개, 심지어 대부분의 치아 사이사이가 다 썩어 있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이런 경우는 주로 여성에게 보이는데 아마도 여성의 식습관 때문일 거라 생각합니다. 가령 남성은 커피나 단 음료수를 금방 마시지만 여성은 상대적으로 오랫동안 조금씩 마십니다. 커피나 설탕이 오랫동안 입안에 고여 있다는 뜻입니다. 비단 음료수뿐만 아니라 설탕이 많은 과자, 디저트도 조금씩 오랫동안 먹는 경우가 많은데 이것이야말로 입안에 설탕물을 머금고 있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대부분 본인이 먹는 양만 생각합니다. 입안에 얼마나 머금고 있는지를 간과하는 것이죠. 이런 식습관 때문에 양치질을 잘하는 여성 중에 의외로 치아 사이에 충치가 많은 경우를 자주 보곤 합니다. 위액 역류를 유발하는 카페인. 커피에 있는 카페인은 위액 분비를 촉진합니다. 특히나 빈속에 커피를 마시면 카페인이 위 점막을 자극하여 위액 분비가 촉진됩니다. 커피를 자주 마시면 위액이 과하게 분비되면서 식도를 따라 목구멍으로 넘어오는 위액 역류가 발생하는 경우가 흔합니다. 소위 쓴물이 넘어온다고 하죠. 위액은 pH가 매우 낮은 강한 산성입니다. 위액이 목구멍으로 넘어오면 목구멍에 가까운 큰 어금니 주변에 고이게 되는데 잇몸과 치아 사이, 치아와 치아 사이에 잘 고입니다. 위액에 노출되면 위턱에 있는 치아가 아래턱에 있는 치아보다 더 큰 타격을 받습니다. 아래턱에 있는 치아의 안쪽은 혀와 침이 덮여 있어 위액으로부터 보호를 해주기 때문입니다. 위액은 치아를 녹입니다. 치아가 푸석푸석해지다가 구멍이 생깁니다. 이렇게 충치가 생기는 것이죠. 다이어트와 커피가 만나면. 여성들은 다이어트를 자주 하면서 식사가 불규칙해지면서 위액 역류가 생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끼니를 거른 채 커피를 마시면 위액 역류가 더 심해집니다. 식사보다는 디저트 같은 음식으로 배를 채우기 때문에 위장 장애가 많아서 위액 역류가 생깁니다. 젊은 여성 중에는 잇몸 라인을 따라서 치아에 불분명하고 불투명하고 탁한 분필 같은 흰색 띠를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흰색 띠는 치아가 녹아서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 환자분은 위액이 자주 고이는 부분에 충치가 생겼는데 충치를 제거하고 레진을 때워서 치료를 마쳤습니다. 마치며 현대인에게 커피는 맛있어서 즐기는 기호품일 뿐만 아니라 아침에 일어나서 정신을 각성하기 위해서 마시는 필수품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침에 빈속에 마시거나 커피와 달콤한 디저트를 곁들이는 습관이 충치를 유발하고 잇몸을 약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따라서 커피를 끊을 수 없다면 커피를 즐기는 방법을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첫 번째로 아침에 일어나서 빈속에 마시는 커피는 우유가 들어간 라떼로 마셔서 위장 자극을 줄입니다. 유당불내증이 있는 분이면 커피를 마시기 전에 조금이라도 음식을 먹고 커피를 마시도록 합니다. 두 번째로 되도록 시럽이 들어가지 않은 커피를 마십니다. 세 번째로 빨리 마십니다. 빨대 등을 이용해서 오랫동안 천천히 마시질 않습니다. 네 번째로 커피에 곁들여 먹는 디저트의 양을 줄입니다. 디저트도 되도록 빨리 먹습니다. 다섯 번째로 커피, 디저트 후에 양치를 할 수 없다면 물로 가글합니다. 마지막으로 커피를 줄입니다. 끊으면 더 좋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